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믿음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누군가가 저에게 믿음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믿음일까요? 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믿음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곧 믿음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왜 믿음이겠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께서 이웃 사랑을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이웃 사랑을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신뢰하는 하나님께서 이웃 사랑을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곧 믿음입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삶 가운데 실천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입으로만 사랑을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입으로만 사랑을 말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은 하지 않아요. 하나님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예배도 안 드리고 기도도 안 하고 말씀 묵상도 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웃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웃과 무언가를 나누려고 하지는 않아요. 이웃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 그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웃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웃에게 아픔을 주고 고통을 주고 상처를 줍니다. 그거 이웃 사랑하는 거 맞습니까? 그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믿음에는 반드시 행함이 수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삶 가운데 실천하는 것이 곧 믿음입니다. 이걸 염두에 두고 오늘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백부장을 향하여서 이렇게 극찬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믿음이 제일 좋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향하여 왜 이런 극찬을 하셨을까요? 왜 그랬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 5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절을 보시겠습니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궁금한 것이 하나 있어요. 백부장은 이방인 아닙니까? 유대인이 아니에요. 이방인이었던 백부장이 왜 유대인을 위해서 회당을 지었을까요? 왜 그랬다고 생각하십니까? 백부장은 유대인의 전도를 받아 하나님을 믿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게 되자 그에게 큰 변화가 일어났어요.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무슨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하나님을 깊이 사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사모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신앙은 추상적이어서는 안 된다고 했어요. 신앙은 구체적이어야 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을 사모한다는 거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을 사모한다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만남인 예배를 사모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모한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회당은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오늘 본문에 회당이 나오잖아요. 그 회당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잖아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입니다. 회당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곳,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교육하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백부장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 사랑은 무엇으로 드러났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드러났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예배를 사모하는 그 마음은, 그리고 말씀을 사모하는 그 마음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교육하는 장소인 회당 사랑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백부장이 손수 회당을 짓기까지 했던 것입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향하여서 이렇게 극찬하셨던 거예요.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그렇습니다. 이 믿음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믿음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배를 사모하게 되고 말씀을 사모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떻게 된다고요?
교회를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꾸어 말하면 예배를 사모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말씀을 사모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이 교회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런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존 워너메이커의 일화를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가 체신부 장관직을 제안받았을 때 첫 번째로 내걸었던 조건이 무엇이었습니까? 제가 장관직을 수행하더라도 주일만큼은 고향교회로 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제가 장관직을 수행하더라도 주일만큼은 교회로 가서 어린아이들을 가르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게 허락되지 않는다면 장관직을 맡지 않겠습니다. 이 존 워너메이커가 노년이 되었을 때 한 기자가 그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성공적인 투자 무엇이었습니까? 존 워너메이커가 대답을 했어요. 제 인생에서 가장 성공적인 투자는, 가장 위대한 투자는 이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뭐죠? 성경 말씀. 어렸을 때 조그만 성경책을 하나 샀거든요. 그게 가장 위대한 투자였다라고 고백했어요. 그 성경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다고 그는 고백했습니다. 존 워너메이커는 일평생 성경을 자신의 인생 사용 설명서로 삼았던 말씀의 사람이었어요. 존 워너메이커는 일평생 매일 아침 성경 읽기로 하루를 시작했던 말씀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 존 워너메이커처럼 예배와 말씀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그러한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향하여 이렇게 극찬을 하셨다고 했어요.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향하여 이런 극찬을 하셨던 두 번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2절에서 5절을 보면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주시기를 청한지라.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하니.
백부장에게는 종이 하나 있었어요. 그런데 그 종이 병이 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백부장이 어떻게 합니까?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님께로 보내어 자신의 종을 고쳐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종이 어떤 취급을 받았습니까? 개 취급을 받았고 돼지 취급을 받았습니다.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물건 취급을 받았어요. 기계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종에게는 인권이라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종에게는 이름도 없었고 그 당시 종은 자신의 의견이나 생각을 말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은 그런 보잘것없고 하잘것없는 하찮은 종을 아끼고 사랑했어요. 얼마나 아끼고 사랑했던지 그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동원하여 어떻게든 그 종을 살려내려고 했습니다. 그 종을 향한 백부장의 사랑은 다함이 없었던 거예요. 유대인 장로들은 예수님에게 백부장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를 했어요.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백부장이 사랑했던 대상은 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유대인 장로들이 민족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만큼 백부장은요, 자신과 관계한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했어요. 예수님께서 그걸 보셨던 거예요. 자신의 종뿐만 아니라 자신과 관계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모든 이웃들을 사랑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향하여 이렇게 극찬을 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가인이 아벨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이 가인에게 물으셨어요. 동생 어디 있냐? 그러자 가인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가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책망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 너는 동생을 지키는 사람이야. 왜 동생 지키지 않았어? 왜 동생을 죽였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책망하시지 않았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웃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 한번 바라보세요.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바라보십시오. 내가 지켜야 할 대상입니다. 지켜줄 것입니까? 앞으로 지켜줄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 원어를 보니까요, 이 지키다의 의미가 뭔 줄 아세요? 보호하다, 돌보다, 책임지다입니다.
우리에게는 사명이 있는데 그 사명이 뭐냐? 우리 옆에 있는 이웃, 그리고 우리 주위에 있는 이웃 보호하고 돌보며 책임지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웃사랑인 것입니다. 그게 바로 이웃사랑 실천인 것입니다. 백부장은 자신의 종을 보호하고 돌보고 책임지며 사랑했어요. 그래서 종이 병들었을 때 자신의 모든 걸 다 동원하여 그 종을 어떻게든 살려내려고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후로는 이웃을 보호하고 돌보고 책임지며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야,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 그러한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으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는데 그 말씀을 한번 다시 머릿속에 떠올려 봤으면 좋겠어요. 백부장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랑이 무엇으로 드러났다고요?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드러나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 그리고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은 예배를 드리는 장소, 말씀을 교육하고 가르치는 그 장소, 회당 사랑으로 이어지게 되었어요. 그래서 백부장이 손수 회당까지 짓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 백부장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예배도 사모하지 않고 말씀도 사모하지 않고 회당이 어떻게 되든 말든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다면 그것을 참된 하나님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백부장의 이웃 사랑은 무엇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까? 자신의 종을 보호하고 돌보고 책임지는 그러한 모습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백부장이 자신의 종이 병들었을 때 자신의 모든 걸 다 동원하여 그 종을 어떻게든 살려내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만약 백부장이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종을 보호하지도 않고 종을 돌보지도 않고 종을 책임지지도 않고 그 종이 병들었을 때 전혀 아랑곳하지 않았다면 그것을 참된 이웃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에는 반드시 행함이 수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삶 가운데 실천하는 것이 곧 믿음인 것입니다. 예전에 나눔을 하는데 어떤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입으로만 사랑을 말했던 것 같습니다. 삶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제 자신이 너무나도 부끄럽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저도 너무나도 부끄러워졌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적인 딜레마가 아니겠습니까? 말은 청산유수인데 전혀 실천하지를 않습니다. 전혀 실천이 없어요. 오늘날 교회 안에는 사랑을 머리로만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랑을 지식으로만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랑을 이론으로만 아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사랑이 머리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돼요. 이 가슴으로 내려와야 돼요. 그리고 이 손과 발을 통해서 실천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두 아들에게 말했어요. 포도원에 가서 일해라. 첫째 아들은 싫다고 말하고 나중에 어떻게 하죠? 회개하고 돌이키고 포도원으로 가서 일했습니다. 둘째 아들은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그렇게 대답하고는 어떻게 했죠? 포도원으로 가서 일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고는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질문하십니까? 누가 아버지의 뜻을 행하였느냐? 바꿔 질문하면 이런 질문입니다. 누가 믿음으로 행하였느냐? 성도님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누가 믿음의 사람입니까? 두말할 나위도 없죠. 돌이키고 포도원으로 가서 일한 첫째 아들입니다. 믿음에는 이렇듯 반드시 행함이 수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라합이라고 하는 여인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방 여인이잖아요. 하나님을 몰랐어요. 그런데 어느 날 소문을 통하여 유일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들음은 믿음으로 발전하게 되었어요. 그 믿음이 어떻게 드러났어요? 국가 반역죄를 지으면서까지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숨겨주는 그러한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라합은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걸었습니다. 믿음에는 이렇듯 반드시 행함이 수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어느 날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떤 소식을 들었어요? 예루살렘이 폐허가 되었다. 그랬을 때 느헤미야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울면서 기도했어요. 울면서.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요, 울면서 기도하는 것으로 멈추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어떤 행동이 있었어요. 무슨 행동이 있었습니까? 어떤 행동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그는 왕 앞으로 나아가서 담대하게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죠? 백성들을 조직하여 예루살렘의 성벽 재건 사업을 직접 현장에서 진두지휘했습니다. 그랬을 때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이 단 52일 만에 완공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믿음에는 이렇듯 반드시 행함이 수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으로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말해서는 안 됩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이후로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삶 가운데 치열하게 치열하게 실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그러한 칭찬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오늘 이 밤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대로 저희들 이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입으로만 사랑을 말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머리에 머물던 그 사랑이 마음으로 내려와 손과 발로 실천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선한 일들이 이 땅 가운데 아름답게 실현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